안녕하십니까. 평화통일 성전의 권영필입니다. 오늘은 육마리아 복귀섭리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혈통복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육마리아 복귀섭리에 관련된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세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첫째, 재림 주님의 뜻을 보호하고 증거해야 합니다. 김진춘이 독생녀의 지시를 받고 참 아버님이 부끄러운 꼬리를 달고 있다고 모독을 하였습니다. 간부들에게 특별 교육을 하면서 참 아버님께서 성혼 전후에 육마리아 여인들과 부끄러운 행동을 했다고 간부들에게 교육했습니다. 이 내용을 가지고 돌아가서 식구들을 교육하라는 것이겠죠. 아버님께서 사탄이 잠수할 수 있는 부끄러운 허물이 있기 때문에 지상에서 기원절을 맞이할 자격이 없었다. 그래서 기원절 이전에 성화하셨다고 모욕하였습니다. 참 아버님은 통일교의 창시자로는 부끄러운 사람이니까 이제 참 아버님을 버리고 독생녀와 새 출발을 하자는 의미의 교육이었습니다. 이는 재림 주님으로 오신 참 아버님을 완전히 부정하여 하나님의 복귀섭리 역사를 끊어버리려고 한 것입니다. 기독교에서 참 아버님을 이단자로 보는데 참 아버님을 메시아로 증거해야 할 통일교가 참 아버님을 부정하여 섭리를 영원히 지워버리려고 한 것입니다. 하나님 해방과 인류 구원 섭리를 부정하고 파괴하려는 존재는 사탄 외에는 있을 수 없습니다. 이런 비원리가 나타났을 때 평화통일 성전에서 침묵하면 독생녀를 도와주는 것이 될 것입니다. 둘째, 육마리아 섭리를 후배들에게 올바로 가르치는 것이 우리의 책임입니다. 원리와 절대성을 배우는 청년 식구들에게 참 아버님의 복귀 섭리를 반드시 가르쳐야 합니다. 어떤 청년이 육마리아 섭리에 대해서 목회자나 원로에게 물어보았는데 곤란한 문제이니 스스로 알아보라며 답변을 회피하였다고 합니다. 결국 청년은 참 아버님이 절대성을 지키지 않았다고 판단하고 참 아버님의 정체성에 대해서 의심을 품고 결국 신앙을 잊고 교회를 떠났다고 들었습니다. 육마리아 섭리는 참 아버님께서 온갖 수모를 겪으시면서 세우신 혈통복귀의 승리입니다. 분명히 밝히지 않으면 사탄 세력이 나타나 육마리아 복귀 섭리를 부끄러운 것으로 변질시킬 수 있습니다. 참 아버님의 혈통복귀 노정을 분명히 밝혀서 어린 식구들을 잘 교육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단기적으로는 기독교나 세상으로부터 공격을 받을 수 있지만 진리는 결국 승리한다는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셋째, 참 아버님의 한을 풀어드려야 합니다. 육마리아 섭리는 참 아버님께서 생명을 건 복귀 섭리 노정이었고 메시아로서의 권위와 체면까지도 모두 버린 십자가 노정이었습니다. 육마리아 섭리로 인해 최씨 어머니도 잃고 자녀도 잃고 가정도 잃고 세상의 온갖 모욕도 감수해야 하는 비참한 가시밭길을 가셨습니다. 참 아버님의 가슴은 한으로 숯덩이처럼 변했다고 하셨습니다. 참 아버님께서는 36가정과 72가정에게 육마리아 섭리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지만 세상이 피가름이라고 떠들면서 참 아버님을 음란한 인간으로 공격했을 때 제자들은 모두 입을 다물고 모른 척 했습니다. 제자들마저 참 아버님을 믿고 증거하지 못한다면 세상을 설득할 수 있는 길은 찾을 수 없는 것입니다. 간부들은 참 아버님의 심정으로 문제를 보지 않고 자기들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모든 문제를 덮으려고만 했습니다. 여러분, 절대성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부부가 1대1의 관계를 지키는 것이죠. 그러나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절대성이란 하나님의 혈통을 지키는 것입니다. 참 아버님께서 걸으셨던 육마리아의 길은 하나님의 혈통을 찾고 지키는 섭리였습니다. 타락세상의 관점으로 보면 육마리아 복귀의 길은 이해가 되지 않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혈통을 회복하는 것은 참 아버님의 가장 큰 사명이었습니다. 세상의 몰이해 속에 조소와 핍박을 받더라도 반드시 찾아야 하는 것이 하늘의 혈통입니다. 이것을 위해 피와 땀과 눈물의 십자가 노정을 걸으셨습니다. 모든 축복 가정은 참 아버님의 십자가 노정 앞에서 숙연해지고 머리 숙여 감사와 영광을 올려야 합니다. 하와이에서 참 아버님께서 식구들을 모아놓고 말씀하실 때 옷을 다 벗으셨다고 합니다. 모두들 부끄럽다고 비명 지르고 놀라서 눈을 가리고 어머어머 아버님에게 치매가 왔나 봐. 여러분 앞에서 옷을 다 벗으시는 아버님을 부끄러워했습니다. 눈을 가리고 비명을 지르는 여러분을 바라보시는 아버님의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아버님은 여러분이 부끄러워하라고 옷을 벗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이 환호성을 올리며 아버님 승리하셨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행복합니다. 하고 영광을 올렸다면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더 나아가 한학자 어머니가 그 자리에 계셨다면 함께 벗고 춤을 췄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타락 이전에 에덴 동산이 복귀되는 순간이 되었겠죠. 하나님의 복귀 섭리의 한이 모두 해원되는 영광의 순간이 되었겠죠.
기독교가 벌거벗고 춤춘다고 한들 그것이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마음대로 생각하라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모든 것이 완성, 완결, 완료되는 것입니다. 2015년에 문형진 이대왕님께서 세 번, 네 번에 걸쳐서 육마리아 섭리에 대해 증거의 말씀을 공개하셨습니다. 이때 영계에 계신 참 아버님께서 매우 기뻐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인류의 원죄를 씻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복귀하는 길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간단합니다. 타락을 알면 복귀의 길이 보이는 것입니다. 타락의 반대 경로를 가면 되는 것입니다. 해와가 사탄과 불륜을 저질러서 타락했고 해와가 아담마저 꼬여서 타락시켰습니다. 타락한 인간 조상으로 인해서 인류는 하나님의 혈통을 잃어버렸고 사탄의 혈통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인류를 구원할 수 있을까요? 구원이란 타락 이전의 상태로 돌아가서 창조 본연의 인간성을 회복하는 것을 말합니다. 사탄의 혈통을 하나님의 혈통으로 바꿔서 다시 깨끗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혈통 복귀입니다. 혈통 복귀란 하늘의 혈통을 갖고 오신 메시아의 사랑을 통해서 원죄 없는 자녀를 낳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늘의 혈통이 지상에 안착되면 하나님의 가정이 생기고 국가가 생기고 세계가 되는 것입니다. 신부의 역할은 하나님의 씨를 받아 자궁에서 키워서 출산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열처녀의 비유가 나옵니다. 신랑으로 오시는 메시아를 기다리는 신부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메시아는 신부를 찾아서 하늘의 혈통을 지상에 뿌리를 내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혈통이 지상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즉, 사탄에게 빼앗긴 해와를 다시 찾아오는 조건을 세우는 것이 메시아의 중요한 사명이 됩니다. 잃어버린 해와란 사탄 세계에 사는 여인들을 의미합니다. 육수는 사탄수입니다. 그래서 육수에 해당하는 여인을 사탄 세계에서 찾아서 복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메시아는 조건적으로 사탄 편의 여자 6명을 하늘편으로 찾아오는 섭리를 하는 것입니다. 여섯 여인에게 하나님의 혈통을 가지고 온 메시아의 핏줄을 전수하게 되면 그들의 원죄가 청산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혈통 복귀 의식이라고 합니다. 혈통 복귀 의식 후에 여인들의 메시아를 믿고 모시면, 즉 메시아 앞에 절대신앙, 절대사랑, 절대복종하면 메시아의 신부에게 길을 열어주고 보호할 수 있는 기대가 세워집니다.
메시아는 사탄 세계에서 신부를 찾아 창조 본연의 가정을 세워야 합니다. 그런데 메시아가 신부를 선택하면 사탄 세계에서는 신부를 공격합니다. 왜냐하면 신랑은 완성한 아담이지만 신부는 미완성한 해와로 사탄권에 속해 있는 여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탄 세계의 여성을 대표한 육마리아가 승리적으로 세워지면 메시아의 신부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한학자 여인은 육마리아 섭리의 승리를 통해 주님의 신부 자리로 올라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주님의 신부를 찾아서 성혼하여 참 가정을 이루고 참 자녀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참 가정을 이루신 후에 성도들에게 축복식을 통하여 타락 혈통을 하늘의 혈통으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축복식에서 신랑 신부에게 메시아의 핏줄을 전수하는 방법은 성주를 마시도록 하는 것입니다. 성주란 축복식에서 원죄를 청산하기 위해 참 아버님께서 만드신 특별한 포도주입니다. 성주에는 메시아의 혈통, 즉 피와 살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떡과 포도주를 먹이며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얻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축복식에서 메시아의 핏줄을 전수받는 성주식은 타락 가정의 반대 경로를 거쳐야 합니다. 축복식에서 성주식의 순서는 먼저 신부가 성주를 반만 마십니다. 이것은 사탄편 신부 입장의 여자가 메시아를 통해 혈통 복귀를 하여 주님의 신부로 하나님의 핏줄로 혈통 전환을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받은 후 나머지 성주를 신랑에게 마시도록 합니다. 이 과정은 사탄편에 있는 신랑과 혈통 복귀를 함으로써 신랑도 사탄편 천사장에서 복귀된 아들로 혈통 전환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축복받은 부부가 모두 원죄가 청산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성주식을 통해서 참 아버님의 혈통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성주로 말미암아 인간은 원죄로부터 해방될 수 있습니다.
메시아의 핏줄이 들어있는 성주를 마시면 타락의 핏줄을 하나님의 혈통으로 전환되는 것입니다. 이런 원리적인 복귀의식은 하나님도 인정하고 사탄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축복가정 2세는 사탄의 혈통이 아니라 복귀된 혈통이라는 것을 사탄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기독교가 참 아버님을 향해 피가름 이단이라고 비난해도 기독교에서는 원죄 청산이 불가능합니다. 오로지 메시아가 주관하시는 축복식과 3일 행사를 통해서만 가능한 것입니다. 따라서 축복 2세들은 복귀된 부모를 통해 원죄를 벗어났기 때문에 사탄이 소유권을 주장할 수 없습니다. 즉 육마리아 복귀 섭리를 통해서 주님의 신부를 맞이할 수 있고 세상의 모든 타락 인간들을 접붙임을 통해 사탄 혈통으로부터 벗어나도록 하는 섭리입니다. 이것이 메시아의 구원 섭리입니다. 그리고 가정연합이 모두 타락권에 빠진 이유와 2세가 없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참 아버님의 성화 후 한학자는 유일신 하나님이 아니라 하늘 부모님을 선언했습니다. 이는 아버지 하나님과 어머니 하나님의 이원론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원리가 아니죠. 한학자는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독생녀이고 어머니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가정연합 교인들은 모르고 속고 있습니다. 한학자가 말하는 아버지 하나님은 문선명 참 아버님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한학자는 참 아버님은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셨고 자기는 무원죄의 혈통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독생녀가 결혼을 해 주었기 때문에 아버님의 원죄가 벗겨지고 참 부모가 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이 원죄를 가지고 태어났다. 이것은 말이 되지 않죠. 그런 이유로 하늘 부모님은 참 아버님과 상관이 없습니다. 이것이 독생녀교의 혈통복귀 교리입니다. 참 부모님 가정에서 혈통복귀의 주체는 참 아버님이 아니라 독생녀 한학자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2016년에 천일국 특별 성주식을 하면서 한학자가 만든 성주를 모든 축복가정에게 마시게 했습니다. 이것은 참 아버님의 내리신 성주가 아닙니다. 한학자는 성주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한학자가 6,000년 만에 처음 나타난 독생녀가 아니라 600만 년 만에 나타난 독생녀라고 인정하더라도 여자는 성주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불가능합니다. 왜냐? 여자에게는 생명의 씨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자의 생식기 구조는 남자로부터 생명씨를 받아 자궁에서 키워서 출산하는 구조입니다. 구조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난자만 있습니다. 그런데 가정연합의 천일국 특별 성주식에서 모든 가정은 독생녀가 주는 성주를 마셨습니다. 독생녀의 성주에는 누구의 씨가 들어있나요? 참 아버님은 성화하셔서 계시지 않고 대신자 상속자는 2014년에 한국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의 혈통이 들어있지 않는 성주를 마시면 타락권으로 떨어지는 것입니다. 한학자는 참 아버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의 혈통을 내쫓은 뒤 자기가 성주를 새로 만들었습니다. 참 아버님이 아닌 하늘 부모님이라는 영적 존재로부터 받은 성주를 모두 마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선악과 성주입니다. 사탄은 한학자를 타락시킨 후에 축복 가정을 사탄의 혈통으로 다시 바꾸고 있습니다. 메시아가 오시는 중요한 이유가 원죄를 씻어주는 것입니다. 즉, 성주를 만들어서 하늘의 혈통을 복귀하는 것입니다. 성주는 아무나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참 아버님의 혈통을 받은 아들이라고 할지라도 성주를 만들 수는 없습니다. 참 아버님께서는 대신자 상속자를 임명하셨습니다. 참 아버님과 대신자 후계자만이 만들 수 있습니다. 혈통이라고 다 만들 수 있으면 아들도 만든다고 하고 또 손자도 만든다고 할 것입니다. 몇 년 지나면 수십 명, 수백 명이 다 자기 성주가 원조라고 아우성을 치게 될 겁니다. 일대 혼란이죠. 따라서 곽그룹의 문현진 씨도 성주를 만들 수 없습니다. 메시아는 축복권을 단 한 사람에게 전수해 주셨습니다. 그분만이 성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참 부모님의 축복을 전수받은 분은 대신자 상속자 문형진님입니다.
천지 부모님 안식권 안착 지계세계에 있어서의 참부모님의 축복을 전수하나이다. 아주.
아주.
성주는 메시아의 후계자 직통 라인을 통해서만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이대왕님은 참 아버님의 혈통이자 대신자 후계자로서 천일국 성주를 만드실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가짜 성주, 즉 선악과 성주를 마시고 축복을 받는 것은 타락권으로 다시 떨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2013년 1월 13일 가짜 기원절에도 가정연합 식구들이 선악과 성주를 마시고 모두 타락권으로 떨어졌습니다. 그것이 문형진님께서 참 아버님의 권한권으로 돌아오는 축복식을 하시는 이유입니다. 사탄의 성주를 마시고 타락권으로 떨어진 가정들이 참 아버님의 대신자가 만드신 성주를 통해서 다시 하늘의 혈통으로 복귀되어 축복가정의 위치에 다시 올라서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제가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입니다. 감사합니다.